안녕하세요. 프리미엄이글스 박태하입니다. 오늘은 독일피엠의 리스토레이트에 대한 성분 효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토레이트는 한마디로 정의하면 미네랄 비타민이에요. 먼저 함유된 성분을 보면은 칼슘, 칼슘의 흡수를 도와줄 비타민 디 쓰리, 마그네슘, 아연, 구리, 망간, 철분, 크롬, 셀레늄 이렇게 총 아홉 가지의 성분이 들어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하면 많은 질병이 온다는 사실은 알려져 있죠. 미네랄은 다른 말로 무기질이고요. 이 미네랄은 우리 몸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우리 몸 자체에서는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외부에서 섭취를 해줘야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하면 수많은 질환에 노출, 노출되지만 대표적으로 뇌세포가 손상되는 알츠하이머, 그리고 파킨슨 이런 질환에 노출되기가 쉬워집니다. 질병의 근본 원인은 우리 신체의 세포가 기능이 저하돼서 면역력이 내려가는, 내려가니까 오게 되는 거겠죠. 우리 몸, 우리 몸의 기본 삼 대 영양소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고요. 그 외에 비타민들인데 이 모든 영양소의 흡수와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에는 꼭 이 미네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미네랄은 주로 해독 과정에 관여를 해서 독소 배출을 도와주는 기능을 하고요. 특히나 세포에 암모니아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데 해독이 안 되면 축적이 되고 축적이 되면 질병을 가져오게 되겠죠. 결국은 세포가 건강해야 질병과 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는 밥만 잘 먹어도 건강하다고 했지만 현대에는 밥만 잘 먹어서 건강한 시대는 끝났다고 할 수 있죠. 기술의 발달로 많은 혜택을 누리고 살고 있지만 대량 생산을 위해 여러 화학 비료 그리고 환경오염으로 인한 산성비 이런 것들 때문에 이미 토양에는 들어있어야 할 미네랄이 없어진 지 오래라는 거죠. 그 토양에서 자란 과일과 채소들 또한 영양소가 과거에 비해 현저히 떨어져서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미네랄이 거의 부족하다고 보시면 돼요. 미네랄 많이 먹어야겠다는 생각 드시죠? 그럼 리스토레이트의 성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리스토레이트의 신맛 때문에 산이 강하다, 뭐 산성식품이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원재료 본연의 피에이치 산도를 함유할 수는 있지만 리스토레이트 피에이치 산도의 상성값은 우리가 섭취했을 때 신체의 피에이치 균형을 촉진하기 위해, 즉 알카리성 촉진을 역할을 해서 우리 몸 체내 정상 범위 내에 피에이치 수준을 조절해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말하자면 결국은 섭취해서 우리 몸을 알카리화 시켜준다라고 정의를 할 수 있겠어요. 리스토레이트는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칼슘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칼슘은 우리 뼈의 구십구 퍼센트, 혈액의 일 퍼센트 정도가 있어요.
뼈에 부족하면 각종 뼈질환, 혈액이 부족하면 피부에 주름지고 처지고 거칠어지게 되는 겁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백사십칠 가지 질병이 온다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 몸에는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이 뼈 밀도는 삼십 대 정도의 정점을 찍는다고 합니다. 정점을 찍는다는 것은 그 이후에는 무조건 내려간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럼 무조건 내려가는데 먹을 필요가 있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 서서히 골밀도가 내려가는 것과 칼슘을 먹지 않아서 골밀도가 급속도로 확 내려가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칼슘 같은 경우는 입자가 커서 흡수도 잘 안 되고, 흡수 안 된 칼슘이 혈관벽에 쌓이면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칼슘은 입자가 작고 흡수가 잘 되는 좋은 제품을 골라 먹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칼슘을 아무리 잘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흡수가 잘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또한 대한민국 구십 퍼센트가 비타민 D 결핍이라고 합니다. 일정량의 자외선을 쬐어야 피부 조직에서 비타민 D가 합성되는데, 밤낮이 바뀌는 생활이라든지 실내 생활이 많아지면서 이게 부족하게 되는 거죠. 비타민 D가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데 부족하니까 우울증도 많아지게 되고요. 비타민 D는 면역 기능에 관여하는 단백질 합성을 촉진해가지고 면역력을 올리는데 기여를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얼마 전에 그 한 논문에서 코로나십구와 비타민 D 상관관계에 대한 자료를 봤는데, 혈중의 비타민 D 농도가 잘 유지될 때 감염률이 더 낮다는 결과가 있더라고요. 이것을 보면서 저는 더 열심히 리스토레이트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그 리스토레이트 성분을 간단하게 짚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스토레이트의 성분 중에 첫 번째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주는 기능이 있어서 신경과 근육 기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미네랄이고요. 에너지 이용에도 필요하고 부족하면 무력하고 몸떨림 증상이 나타나거나 우울증 등이 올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아연이에요. 이 아연은 삼백 개의 효소의 cofactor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우리 몸의 효소가 약 천삼백 개, 천삼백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삼백 개 정도의 아연이 없으면 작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감기에 걸렸을 때 이십사 시간 이내에 아연 칠십오 밀리그램을 섭취하면 감기의 발병 기간이 하루나 이틀로 줄어든다는 결, 연구 결과가 있고요. 비타민 C와 아연이 면역 기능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결과죠. 아연이 부족하면 눈 건강이 안 좋아지고 남성의 성기능이 떨어지고 감기에 자주 걸리게 되면서 여러 가지 피부 질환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나 성장기 어린이에게 아연이 결핍되면 키 성장이 지연되고 학습 능력이 떨어지고 각종 바이러스성 질환에 노출되기 쉬워지고 이 차 성징이 안 와서 사춘기가 늦어지게 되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아연은 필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구리예요. 구리가 부족하면 흰머리가 많거나 빨리 나올 수 있고요. 구리 성분도 콜라겐 결합 조직 구성 성분의 하나라 구리 성분 없이 콜라겐이 생성 불가하다고 합니다. 골다공증이나 성장 부진, 신경계에 이상을 줄 수 있는 것이 또 구리 성분이라고 하네요. 다음에 망간이고요. 망간은 에너지 이용에 필요한 성분이고요. 뼈와 관절 같은 성장에 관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뇌 기능이나 신경 기능에도 필요한 성분이 바로 망간입니다. 칼슘, 비타민 디 쓰리, 망간은 서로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해서 뼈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 부족하면 성장에 장애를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철분. 아, 우리 피하면 철분 떠오르시죠? 빈혈하면 피가 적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혈액 그 자체의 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적혈구의 양과 질이 저하된 상태를 빈혈이라고 하고요. 혈액 속에는 적혈구가 있고 이 적혈구는 폐에서 산소를 집어넣고 전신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적혈구가 산소를 넣을 수 있는 것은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 때문이에요. 이 헤모글로빈을 만들기 위해서는 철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철이 부족하면 헤모글로빈을 잘 만들 수 없고 그러면 적혈구도 잘 못 만들게 돼서 숫자가 줄어들게 되고 크기도 작아지고 그 결과 충분한 산소 공급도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철결핍성 빈혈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크롬이에요. 크롬은 인슐린 작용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당 대사에 관여를 한다는 거죠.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겨서 혈중 포도당 농도가 높아진 것을 당뇨라고 하는데 고혈당, 피가 탁하고 끈적해진 상태, 이걸 보고 바로 당뇨라고 합니다. 췌장의 세포에서 인슐린이 분비될 때 칼슘하고 비타민 디 쓰리가 필요하고요. 인슐린이 이동할 때 아연, 마그네슘이 필요합니다. 인슐린이 이동하고 인슐린 receptor로 결혼할, 결합할 때 크롬, 비타민 디 쓰리가 필요한데 이 결과치로 볼 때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리스토레이트가 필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셀레늄. 이 셀레늄은 뭐 많이들 아실 거예요. 강력한 항산화제로 불리고 있는데 주로 야채, 과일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셀레늄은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이런 그 항산화제보다 더 강력하다고 합니다.
항산화제는 말 그대로 산화를 막아준다, 즉 노화를 지연시키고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비타민입니다. 셀레늄은 글루타치온과 합성해서 활성산소를 방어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리스토레이트에도 세포를 유해산소로부터 보호해준다 라고 정확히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리스토레이트에 함유된 성분 아홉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알면 알수록 리스토레이트 꼭 필요한 조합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미네랄의 기본 기능인 독소 제거부터 뼈 건강, 그리고 인슐린 기능을 회복시키는 탁월한 리스토레이트입니다. 다음으로 리스토레이트를 드시고 나서 <clears throat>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푹 잤다는 이야, 푹 잤다고 이야기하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리스토레이트는 신경 전달, 전달 물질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nightcap으로 이상적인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리스토레이트는 건강한 사람 기준으로 하루 두 포가 권장 섭취량이시고요. 생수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한 포를 타서 녹인 다음에 마시면 됩니다. 먹는 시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무엇보다 본인의 건강 상태, 건강 상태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돼요. 독일피엠 비타민은 말 그대로 약이 아니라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시간에 얽매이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증상에 맞게 맞춰나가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칼슘이 흡수가 잘 안 되는 거 아실 거예요. 근데 독일 피엠은 엔티씨 공법으로 쪼개서 코팅하는 탁월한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화학물질을 완벽하게 걸러내는 도핑 테스트로 안전하게 섭취하실 수 있는 최적의 미네랄 비타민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프리미엄이글스 박태하였고요. 제품 그리고 사업 뭐 어떤 부분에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